사도행전 9장 말씀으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혜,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하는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우리 박 권사님께서 봉독하신 이 말씀은요, 흔히 사울의 회심, 사도 바울의 회심, 회개, 이런 제목이 붙어 있는 말씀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책 보시면 그 위에 성경 말씀 말고 파란 글씨나 빨간 글씨로 제목이 붙어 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의 회개. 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회개하다, 이렇게 제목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흔히 회심하는 말씀인데요. 이 사도 바울의 회심은 성경 속에서 가장 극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해요. 아주 대단한 사건이죠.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고 이것은 사도 바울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니라 인류 역사에 아주 대단한 일이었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사건을 말하기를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바꾸시고 사도 바울은 세계를 바꾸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지요. 왠고하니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 사울이었잖아요. 근데 정반대 사람으로 오히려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그 결과로 온 세상의 역사의 흐름을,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그런 일이었기 때문이죠. 원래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소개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죠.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다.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또 열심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 교회를 1등으로 박해하였고 또 율법으로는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좀 잘 이해되지 않겠지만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는 얘기예요. 8일 만에 할례 받았습니다 하는 얘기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나 오리지널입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나 하나님이 택하시고 사랑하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런 얘기요. 너는 가짜지, 너는 헬라인이지, 나는 뿌리가 달라 이런 얘기예요. 하나하나 따지면 아주 대단한 이야기이거든요. 베냐민 지파는 왜 베냐민 지파라 하겠어요? 우리 할아버지가 왕이야 이런 얘기거든요. 처음 사울 왕이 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으니까 나 왕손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 시간에 다 따질 수는 없지만 자기 스스로를 아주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개했어요. 또 하나 소개하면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하면 사도행전 나중에 나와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다. 가말리엘은 사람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상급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이름인데요. 사람 이름이에요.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문하생이다. 그러면 가말리엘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요, 자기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직접 안아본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예수님을 가까이 가서 손이라도 만져보신 분 계십니까? 흔치 않죠. 인류 역사의 한 명인 거예요. 인류 역사에. 누가복음에 보면 그 맨 앞장에 어떤 시몬이라고 있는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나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엔 안 죽겠습니다, 이런 소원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예루살렘 성전에 예수님의 부모님이 아기 예수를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그를 안아보는 그런 체험을 하잖아요. 그 아들이 가말리엘이에요. 그 사람 아들이 가말리엘이에요. 어느 정도 대단한 사람인가 하면 당시에는 이 사람을 거치지 않으면 요즘 말로 하면 출세할 수 없다, 이 정도예요. 이 사람 거치지 않으면, 이 사람에게 배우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 이런 얘기. 이 사람의 제자가 아니면 당대에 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없다 하는 정도의 이 사람 내가 제자입니다 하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우리 소개해야 이런 사람 될까요? 미국에서는 나 하버드 출신이요 이런 얘기요. 서울에서는 뭐 나 서울대 출신이요 이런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대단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이 모든 것, 누구의 문하생이요, 어디 지파 출신이요, 이렇게 내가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요, 그런 거 다 소용없습니다. 하루아침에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믿음, 그렇게 외치며 그것을 위해서 자기 생명도 아깝다 하지 않고 헌신할 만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사람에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야지 우리도 이처럼 완전히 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어요? 그것은 오늘 말씀 참고하면 한마디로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난 막 여기서 뭐 지붕이 날아갈 줄 알았어요. 예? 가끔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오늘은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행복하고 사람답게 살고 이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사는 오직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뿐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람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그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사도 바울의 회심이다, 사도 바울의 회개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이렇게 제목을 붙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가 회심할 때 무슨 은혜를 주시길래 자기도 완전히 달라지고 또 그것 때문에 인류 역사를 바꾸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요, 가장 먼저는 새 마음을 주십니다. 여러분, 새 마음 받았습니까? 안 받은 사람 정도 목소리밖에 안 돼요. 새 마음 받았어요? 뭐가 새 마음이에요? 뭐가? 아직 사용도 안 해본 마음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마음이 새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 땅의 인생이 전부 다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구나. 영생이라는 세계가 있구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있구나. 그것을 알게 한 마음이 새 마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회심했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자기가 회심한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마음을 뜯어 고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결단하고 나 내일부터 교회 다닐 거야. 아니 마누라 등살에 못 이겨서 내가 교회 그냥 가는 척 할 거야. 이런 거 아니에요. 죄인의 길로 가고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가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가던 길을 멈추게 한 거예요. 계속 끄라. 요즘 여기로 말하면 스탑 한 거예요. 그리고 소리나는 하늘을 쳐다보니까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고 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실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언제 하나님을 박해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때렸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오려고 했죠. 그런데 하늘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네가 왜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을 괴롭히냐? 그렇게 하지 않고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니까 이 사람이 뻥 찐 거예요. 당신 누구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 깊이 생각해야 될 대목이에요. 여러분, 저 욕하면요, 하나님 욕하는 거예요. 네, 아멘 안 할 줄은 알았습니다만 뭐 그죠? 담임 목사 욕하면요, 하나님 욕하는 거예요. 이 협박 아니에요. 저한테 적용하니까 아멘을 안 하죠. 옆에 계신 성도한테 욕하면 하나님 욕하는 건 줄 믿습니다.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오늘 성경에서 예수 믿는 사람 때려잡고 욕을 했더니 하늘에서 무슨 소리가요? 네가 왜 나를 괴롭히느냐, 박해하느냐 그랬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보면 저 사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큰일 나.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야. 내가 욕하면 하나님이 내게도 그렇게 말씀할 거야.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도 바울이 그렇게 박해하러 가는데 하나님이 그 걸음을 멈추고 걔 섞어라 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박해하는 자는 악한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죄인 중에 죄인 아니겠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은행 털었다, 누구 때렸다, 거짓말했다 이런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 이름을 모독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체가 성경에서 말하는 근본적인 죄라는 거예요. 그것을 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기준에 따르면 악인 중에 악인이요 죄인 중에 괴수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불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섞어라 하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마음부터 바꾸는 거예요. 새 마음. 사도 바울의 옛 마음은 다 버리게 하시고 새 마음을 채워주시오. 그러니까 역사를 바꾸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됐죠. 에스겔 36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리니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율례를, 하나님의 법규를 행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하나님 알지 못하던 마음을 다 없애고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줄 것이고 그 마음을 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무슨 말씀이 있는 줄 아세요? 그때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이 바로 그 다음 구절이에요. 그러면 거꾸로 해보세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 이런 선언 출발은 어디예요? 내가 너 속에 새 영을 부어주고 새 마음을 줄 것이라. 그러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폴 워셔라고 하는 사람이요, 회심이라는 책을 썼어요. 저도 오래전에 읽었는데 집에 없어서 서점에서 지난주에 다시 샀어요. 다시 한번 읽어봤는데 한번 읽어볼 만해요. 회심이라는 게 무엇일까 하는 거죠. 회심이 마음을 바꾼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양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스스로 도를 깨우치는 것이 아니다. 회심이라는 것은 내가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참된 회심은 죄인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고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성령께서 거룩한 진리로 죄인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시고 생각을 조명하시고 잘못을 깨우쳐 주심으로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고 우리의 인식이 달라지게 하는 것이 회심입니다. 그랬어요. 쉽게 말하면요, 회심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내용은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게 하고 우리의 인식이 달라지게 한다. 사물을 보는 눈이 다르고 사물을 해석하는 눈이 다르고 인생을 살아가는 그 기준이 다르다, 이런 얘기잖아요. 무슨 인식이 달랐겠어요? 옛날에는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말을 하고 꿈을 꾸고 생각을 하며 삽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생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보면서 살죠. 그러니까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가치를 두는 소망이 다른 것이, 그것을 회심이라고 해요. 여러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나님이 이 사도 바울을 바꾸기 위해서, 새 마음을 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빛을 비추시고 소리를 듣게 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를 새 사람으로 만드는 창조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사도 바울의 회심, 바울의 회개라고 하지 않고 이것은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구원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해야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뜯어고치고 사랑을 베풀어서 죄인 중에도 괴수인 사람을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가던 걸음을 고쳐주고 생각을 바꾸고 세상을 보는 눈을 새로 끼워주는 구원의 사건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요, 은혜를 받아야 회개하는 것이지 회개부터 해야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고쳐 먹어야 하나님이 은혜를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우리가 새 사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야기죠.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정말 그런지.
한 40년 감옥에서 살던 죄인이 있어요. 내일 출소하는 거예요. 이제 내일 감옥 밖으로 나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랬더니요, 그 감옥의 간수들이, 직원들이 저 사람 내일 모레 다시 올 거야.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다시 감옥에 올 거야. 40년 동안 지켜보니까 감옥에서 회개망측한 사람이 고집불통이지, 생각은 절대로 안 바꾸지, 포악하지. 그러니까 풀어줘도 금방 다시 올 거야. 실제로 그렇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출소하기 전날 구세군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숙소에 하룻밤 이렇게 지나게 되었어요. 마침 그때 구세군 이렇게 종교단체잖아요. 개신교 중에 하나예요. 교회 중에 하나예요. 그 교회에서 준비한 숙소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내일 출소하는데 그날 밤에 하필 그때요, 전도 집회가 있었던 거예요. 하는 수 없이 거기를 참여하였는데 그 사람이 성령 체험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어간 거예요. 사실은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을 바꾼 게 아니고 하다 하다 40년 해도 안 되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 강제로 개 섞으라 한 것처럼 너도 내일 나가는데도 아무 일도 없고 변화도 없고 회심도 없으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뜯어 고치기 위해서 강제로 가서 만나주는 순간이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예수를 만나고 성령 체험을 하고요, 사람이 눈이 다시 떠진 거예요. 인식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인생이 있구나 하고 그 사람처럼 내일 출소하는 사람들이 잠시 머물다 가는 그곳에 가서 장장 18년 동안 봉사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그때 자기 얘기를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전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 모여있는 내일 나가는 사람들 앞에 서서 자기 간증을 하는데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나는 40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50대씩 채찍으로 매를 8번이나 맞았습니다. 총 몇 대예요? 5, 8, 40, 400대잖아요. 가죽 채찍으로 매를 맞는 것은 단순한 맴매 정도가 아닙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가 나고 몇 대만 맞아도 기절하는 그런 매를 400대를 맞았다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아남은 게 천만다행이지. 40년 동안 교도소 생활을 했지만 나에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 예수를 만난 그 순간 나는 내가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고 내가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매도 안 됐습니다. 40년이라는 세월도 소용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새 마음을 주었을 때 그는 그때 그제서야 새 인생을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다, 교회 다닌다, 믿음 생활 한다는 것은 우리가 내가 결심하고 나 내일부터 교회 갈 거야, 내가 마음을 결심하고 착하게 살 거야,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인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뜯어 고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사건이 우리에게 주신 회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인 거죠. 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이 새 마음 주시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셔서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인간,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좀 마음이 힘드십니까? 아니면 좀 누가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면 야! 함부로 까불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말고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나님이 우리 보고 하신 말씀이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피조물이로다. 보라, 나는 옛 사람이 아니니 하나님이 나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나를 사랑하고 보배로운 존재로 새 인생 주신 사람입니다. 함부로 말하지 마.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런 믿음으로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만나 주실 때 두 번째는요, 새로운 인생을 줘요. 여러분, 새 인생 살고 계십니까? 잘 해석이 안 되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고요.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만 뜯어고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존재 목적을 바꾸어 주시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제시하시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사명을 찾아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회심의 자리에서 주는 은총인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 생각해 보세요. 개 섞으라 하고는요, 마음을 고쳐주잖아요. 눈도 다시 뜨게 해주잖아요. 빛을 비춰주시고 귀도 새롭게 열어주었습니다. 하늘의 소리가 들리게 했잖아요. 그러니 내가 이제 너에게 새 마음 주었다. 구원받은 사람이 되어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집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지요. 뭐라고 합니까? 너는 일어나 그 성으로 들어가라. 너는 일어나 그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할 일이 있다. 거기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 터이니 그 사람이 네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하며 살아갈지 일러줄 것이다. 뭔 얘기예요?
가던 길을 여전히 똑같은 길 가는 것입니다. 같은 다메섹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달라졌습니까? 살아가는 존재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하는 일이 달라졌습니다. 행복하게 되는 원인이 달라졌잖아요. 그러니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만 새 마음 갖는 거 아니에요. 생각만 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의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 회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계십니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보세요. 예수 이름을 한 번이라도 부르는지 보세요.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보시고 무엇을 꿈꾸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내가 행복한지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 시간이 행복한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무도 몰래 일찍 나와서 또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봉사하고 섬기며 찬양 연습하며, 이분들 여기 와서만 연습했겠습니까? 집에서 한 꼴백 번은 불러볼 거예요. 그죠? 하나님 내 목소리도 지켜주시고 내가 부르는 이 찬송 하나님 받아주시고 내가 부르는 이 찬송 때문에 하나님 우리 가정도 고쳐주시고 내 마음도 다시 부흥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부를 때 삶의 내용이 달라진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하는 역사예요. 제가 날도 덥고 시간도 많이 가는 것 같고 여러분도 졸고 하시니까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칠게요. 중간에 다 잘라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졸면 제가 금방 끝낼게요. 여러분 방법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그냥 중간 다 생략하고, 이 사람은 20대부터 노예 장사했어요. 노예, 사람 장사. 사람 잡아다가 파는 거예요. 사도 바울하고 똑같아요. 사람 잡아다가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칭찬 듣고 그러면서 돈 버는 사람이었어요. 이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사람 파는 장사, 노예 장사. 그래서 나중엔 자기가 배를 사요. 그래 그것을 업으로 해요. 선장이 되었습니다. 사장님이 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노예를 싣고 가는데 바다 풍랑이 너무 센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람이잖아요. 사람 장사를 하니까. 사람 사서 돈 버니까 팔고 사고. 악한 사람이라도요, 자기 목숨의 경각에 달리면 하나님 찾습니다. 좀 얌체는 없지만, 그죠? 그럼 무릎을 꿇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살아야 되니까. 이 사람이 풍랑 속에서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왠지 모르게 바다는 잠잠해졌고 이 사람이 그 상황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는 생각이 달라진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을 해석하는 내용, 인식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요, 노예를 파는 사람이 아니고 노예 폐지 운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여러분 다 아는 찬송 아니에요? 그 찬송을 지은 본인이에요. 나중에 목사가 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반대해요. 너 옛날에 노예 장사했잖아. 넌 안 돼. 내 없는데 다른 데 가서 하와이에 가서 목사하려면 몰라도 난 너 다 알아. 그런데 하나님은 달라요. 나 같은 죄인도 살리시고, 사도 바울이 그렇잖아요. 나같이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고 하나님을 박해하던 사람도 하나님이 불러서 사용하시니 우리 다 같이 이거 불러야 되지 않겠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사울의 고백이요, 이 존 뉴턴의 고백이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제 이 찬송 한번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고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